엄마 아빠 안녕. 오늘도 good morning. 여기는 열 시 지금 이십 분입니다. 엄마 아빠는 밤 열한 시 이십 분이겠네. 잘 들리시리라 기대하면서 어떻게 하면 더 잘 들을까? 마이크 더 가까이. 뭐 아무튼 이렇게 해볼까? 좋아 좋아. 음. 오늘 육 장에서는 우리가 진짜 많이 엄마도 크리스천이 아니어도 그냥 모든 대한민국 사람이면 한 번씩은 들어봤을 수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 이야기가 나와요. 재미있는 부분이니까 함께 제가 이야기하듯이 또 들려드릴게요. 육 장 일 절. 이 일이 있은 후 얼마 뒤에 예수님께서 디베랴 호수라고도 하는 갈릴리 호수로 건너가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자기도 어떤 콩고물이라도 얻으려고 진짜 어? 막 아픈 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신기하고 막 이러니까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막 사람들이 막 쫓아갔어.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언덕으로 올라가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셨습니다. 때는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 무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눈을 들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오는 것을 바라보시고 빌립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 먹일 것을 어떻게 살 수, 구할 수 있을까? 음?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어떻게 하나 보려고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음, 사람 성격 다 이미 파악하셨으니까 예수님은 이 사람의 성품 다 알고 계시니까. 빌립이 어떤 사람이냐면 좀 굉장히 계산적이고 굉장히 이론적이고 또 철두철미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약간 회계사는 직업이 회계사가 아니었지만 아무튼 막 이렇게 철저한 준비와 계획, 막 조금 뭐 현실적인 사람, 음, 이라고 해요. 그래서 빌립이 예수님께 대답했습니다. 여기 있는 한 사람이라도 한 빵을 한 입씩만 먹는다 그래도 이 방을, 이 빵 사라면 이백 데나리온은 있어야 될 겁니다. 이제 벌써 계산이 끝났어. 사람 수 한 입씩 먹어도 빵값이 얼마인지 이 사람은 뭐 계산 끝난 거야. 그때 예수님이 제자 중 한 사람인 시몬의 동생 안드레에게 말했습니다. 아, 안드레가 말했습니다. 예수님한테. 여기 사내 아이가 가지고 온 작은 보리빵 다섯 개와 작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야. 병은 이제 물, 이제 빵 말하는 거예요. 그 우리 납작한 전병 같은 거 있잖아. 얘는 이렇게 그 난을 먹거든. 이 나라의 민족으로 이렇게 납작하게 구운 거, 우리 인도 난 있잖아요. 막 그렇게 생긴 로띠가라는 것, 그런 걸 먹는데 이것을 이제 우리는 한자로는 이렇게 누른 거, 납작한 빵은 병이라고 하니까 오병, 이어, 물고기 두 마리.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게 나오는 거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앉으라고 하여라. 그곳이 풀이 많은 곳이었습니다. 거기에 나, 앉은 남자의 수는 어른만 오천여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와 아이들도 함께 있는데 남자만 카운트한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린 뒤 그곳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그들이 원하는 만큼 나눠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물고기를 가지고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실컷 먹었습니다. 식사가 끝났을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먹고 남은 빵과, 빵과 물고기를 남기지 말고 거두어라. 그래서 제자들이 남은 물고, 음식을 모았습니다. 보리빵 다섯 개로 사람들이 먹고 남은 조각들이 큰 광주리로 열두 개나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을 보고 말했습니다. 이분이 세상에 오실 그 예언자가 틀림이 없다. 야, 이렇게 기적도 행하고 우리한테 먹을 것도 주고 이 사람은 진짜 우리 통치자다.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다. 막 이렇게 자기네들끼리 이제 얘기하는 거지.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와서 자기를 강제로 데려다가 그들의 왕으로 세우려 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곳을 떠나서 혼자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분명히 왕으로 오신 게 맞는데 사람들의 기대와는 다른 왕이신 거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이 예수님을 막 사랑하고 열광하고 막 그들을 왕으로 모시고 자기를 통치하고 로마를, 로마 사람들을 물어내고 밀어내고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의 왕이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왕이 될 것이다. 막 그걸 기대를 하는데 예수님은 그거가 아니라고 하시는 거지. 고작 유대인을 구하러 오신 메시아가 아니야. 엄마와 나, 아빠를 진짜 구하러 오신 예수님이시지. 밤이 되자 예수님들은, 아, 예수님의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로 내려갔습니다. 이미 날은 어두워졌지만 예수님께서는 아직 제자들에게 오지 않으셨습니다. 자기는, 자기 제자들은 작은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가기 위해 갈릴리 호수를 건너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강한 바람이 불어오고, 어? 잠깐만. 음. 호수 위에 파도는 점점 거세졌습니다. 제자들은 약 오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를 노저왔습니다. 많이 갔네요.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 배를 향해 거-, 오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 사, 오 킬로미터 정도 못해서 떨어지면 엄청나게 긴 한가운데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걸어서 지금 배로 오시는 거지. 제자들은 두려웠습니다. 왜냐면은 깜깜한데 귀신일 줄 아닌 거 아니야. 예수님 분명히 사람인데 걸어오시니까 제자들이 놀란 거야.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 음성을 들었어요.
분명히 사, 오 킬로미터 정도 껌껌한데 물 위로 걸어온 사람이 막 형체도 흐릿하고 잘 안 보였을 거고 무서웠을 거고 그랬을 거야. 그렇지만 예수님의 음성, 말씀으로 예수님인지 이제 알았던 거지. 제자들은 기꺼이 예수님을 배 안으로 모셨습니다. 그들은 곧 가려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요거 되게 중요한 말씀인데 어, 엄마 아빠가 좀 마음에 와닿았으면 좋겠네요. 정말 형체를 알아보지 못하고 멀리 계신 것 같고 어, 우리랑 딴 세계에 있는 것 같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평안해지는 그 순간은 말씀으로 통해서 엄마 아빠 또 저 우리 가족의 생활이 예수님을 모실 수 있다는 거 알았으면 좋겠어. 그 다음 날 호수 반대편에서 있던 군중은 그곳에 배가 한 척밖에 없다는 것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시지 않고 따로 떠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쯤 배 몇 척이 디베랴에서 왔습니다. 디베랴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린 후 사람들이 빵을 먹었던 장소에서 가까운, 가까운 곳에 있는 마을입니다. 사람들이 이제 소문이 막 다 났어. 이제 디베랴까지 소문이 다 나가지고, 야, 그런 사람이 있었대. 근데 예수님은 따로 배 타고 갔는데 예수님, 예수님의 배가 없이 갔어. 한 척만 온 거야. 제자들이 타, 타고 온 배가 온 거야. 근데 예수님도 온 거야. 이거 어찌 된 일이야. 막 사람들도 이제 막 난리가 났어. 사람들은 예수님과 그분의 제자들이 그곳에 없다는 것을 알고 배를 타고 가버나움으로 찾으러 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갔지. 갔는데 어머 어떻게 우리 빵 주던 예수님 찾으러 가야 되겠다. 분명히 제자들만 갔는데 우리 예수님 어떻게 가셨을까? 막 소문 들으면서 이제 가버나움 갔어요. 예수님이랑 거기 제자들 있다는 소문을 들었겠지. 사람들은 호수 건너편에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찾았어요, 예수님을. 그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연, 도대체 여기 언제 도착하셨습니까? 분명히 배도 안 타고 가셨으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진리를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내가 행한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배불리 먹었기 때문이다. 그치. 이 이제 예수님 쫓아다니면 먹을 걱정이 없는 거야. 빵, 빵 주고, 뭐 좋은 얘기도 해주고, 기, 아프면 낫게 해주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이 너무 좋으니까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찾아다녔어요. 근데 예수님이 정확하게 알고 계셨지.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아, 이거 매겠지? 썩어져 없어지는 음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원히 있어서 영생을 주는 음식을 위하여 일하라. 인자는 너희에게 그런 음식을 줄 것이다. 하나님께서 인자가 이런 일을 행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거야. 사람들이 막 이제 예수님이 하고 싶은 일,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일 하고 싶어. 왜냐면 그냥 막 빵이 나오니까. 막 오병이어로 먹여주시고 막 아픈 것도 치료해주시니까 막 충성하고 싶은 거야. 근데 이 말이 되게 중요해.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을 믿는 것이다.
난 되게 충격받았어. 이 성경을 다시 예수님 만나고 다시 읽었을 때 뭐였냐면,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은 내가 그랬잖아. 교회에서 열심히 다니고 막 교회 차 사드리고 막 어, 교회 예배당 꾸며드리고 막 교회 봉사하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일인 줄 알았단 말이야. 꽤나 정말 주의 일 열심히 하고 또 열심히 살고 십일조하고 헌금하고 주일 성수하고 예배드리고 사람들한테 착하게 굴고 이것이 하나님의 일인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셨어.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 예수님을 믿는 것이라고. 근데 정말 너무 충격적이었던 거. 어? 나 예수님 믿는데 나 지금 사십 년 동안 예수님 믿고 살았는데 예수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지? 그러면서 내 아이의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 그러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진짜 예수 믿는 삶이 된 것 같아. 그동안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음, 예수님을 내 머릿속으로, 하나님을 내 머릿속으로 마치 수호신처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나에게 복 주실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내가 천국 갈 거, 이렇게 하면 나 구원받은 거 이러고 내가 성경을 한 번도 읽지 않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않고 나 혼자 그냥 상상 속 하나님 만든 거야. 이게 이제 이스라엘 나중에 이 구약 시대를 한번 읽으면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도 자기를 위하여 하나님을 만들어 금송아지 모양으로. 그리고 그 금송아지 자기네들이 하나님이라고 모셔. 웃기지? 근데 내가 그거 보고 되게 웃기다고 생각했거든, 어렸을 때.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 모습인 거야. 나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음성도 듣지 않고 그냥 주일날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인가 보다 이러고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날 도와주실 거야, 날 복 주실 거야, 나 이렇게 하면 잘하고 있는 거야, 내 생각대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생각을 믿으면서 살았던 거지. 근데 예수님이 나한테 진짜 얘기했어. 선이야, 하나님인 일이란 그런 교회 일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말 네가 나를 믿는 거야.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걱정하지 말라. 그리하면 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와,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가 이거 아주 중학교 때부터 외웠던 말씀인데 이 말씀 한 구절도 믿지 않고 너의 힘과 너의 능력, 너의 재능, 너의 열심으로 살았던 거를 어, 하나님은 알고 있어 라고 말씀하셨어, 나한테. 그래서 내가 아, 정말 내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구나. 내가 하나님 믿지 않고 살았구나 라는 걸 깨달았지. 그 뒤로 이제 나의 신앙생활이 아, 정말 하나님이랑 이제 사는 생활이 바뀌게 된 거야. 엄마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수 있고 아빠도 하나님을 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천지 차이예요. 그리고 또 교회를 다녀도 믿고 있지 않아. 왜냐면 교회 다니면서 근심, 검, 걱정, 염려, 왜냐면 계속 내 생각에만 집중하거든. 내 생각을 믿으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 이렇게 사면 안 되겠지. 내 생각. 하나님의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고.
근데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받아들이고 하는 거는 성경을 통해서만 가능해요. 상상과 어떤 지혜 안 돼. 사탄도 우리에게 상상을 주고 지혜를 주기 때문에 그 말이 백 퍼센트 현혹될 수 있어. 근데 정확하게 하나님이 성경으로 말씀을 다 남겨놓으셨기 때문에 이 말씀이 로 어, 와닿아야 돼. 오케이? 자, 잠깐만 끊었다가 여기 지금 타이밍이 없어요. 음, 너무 중요한 말씀 다시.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의 보내신 사람, 당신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당신은 어떤 표적을 행하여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게 하겠습니까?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먹을 빵을 하늘에서 내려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듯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빵을 내려준 사람은 모세가 아니고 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너희로, 너희에게 참된 빵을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빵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 빵 좀 항상 우리에게 주십시오. 먹고 살게 해달란 얘기지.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선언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내게 오는 사람은 결단코 주-, 굶주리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전에도 내가 너희에게 말했던 것처럼 너희는 나를 지금 보고도 여전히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은 내게 다 올 것이며 나에게로 오는 자를 나는 결단코 쫓아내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다. 나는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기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잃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그를 부활시키는 것이다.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영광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아, 얻는 것이 내 아버지의 뜻이기 때문이다. 나는 그를 마지막 날에 부활시킬 것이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아, 예수, 유대인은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빵이다라고 말했으므로 예수님에 대해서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막 어떻게 사람을 빵으로 생각하냐, 저거 뜯어 먹을 수 있는데 완전히 그냥 이 세상적인 눈으로만 지금 예수님의 얘기를 듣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네들 기대에서 멀어진 거야. 뭐야, 진짜 우리 먹여 살려주고 계속 먹을 거 주는 빵인 줄 알았는데, 곳간 창고인 줄 알았는데, 어, 왜 이상한 말씀을 하시지? 왜 자기를 빵이라고 그러고 자기를 먹으라고 그러고 자기를 생명이라고 하는 거지? 그럼 우리한테 빵을 안 줄 건가? 그럼 실망하기 시작하면서 또 자기네들이 이해할 수 없는 말을 하니까 이제 수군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자기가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틀림없는 요셉의 아, 아들 예수야. 우리가 그의 아버지 어머니를 알고 있는데 어떻게 그가 자기를 하늘에서 내려왔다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마음속으로 판장을 냈어. 자기가 판단을 했어. 이 사람은 목수의 아들 그 예수, 그 마리아 사이에서 낳는, 아니 내가 태어난 걸 봤는데 이 사람 동네에서 같이 섰는데 갑자기 이 사람이 왜 하늘에서 왔다고 하는 거야? 이제 그, 거짓말하는 거나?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 완전 결론 지었어, 사람들이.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서로 수군대지 말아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올 수가 없다. 나도 마지막 날에 그를 부활시킬 것이다. 예언자들의 책에 이런 글이 있다. 예언자들의 책은 구약 책에 있어요. 막 이사야부터 해가지고 나훔, 뭐 니에, 막 다 선, 그 선지자들이 예언서로 쓴 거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을 것이다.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아버지에게서 배우는 사람은 나에게로 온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 외에는 아버지를 본 사람이 없다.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본 그 사람만 아버지를 보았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한다. 믿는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다. 너, 나는 생명의 빵이다. 너희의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지만 죽었다. 지금 안 살았잖아. 하늘에서 내려온 빵, 나는 여기에 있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결코 죽지 않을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주는 빵이 누구든 주는 빵이다. 누구든지 이 빵을 먹으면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내 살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아니 이 사람이 어떻게 자기 몸을 우리에게 먹으라고 할 수 있는 거야 하면서 서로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로 말한다. 너희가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또 그 안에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생을 얻을 것이며 나도 그 사람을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이다. 나는 참 생명이며 참 음식이며 나의 피는 참 음료이다. 나의 살을, 살을 먹고 나의 피를 마시는 사람은 누구든지 내 안에 있고 나도 그 안에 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나 또한 아버지 때문에 살고 있는 것처럼 나를 먹는 사람은 그, 그, 나 때문에 살 것이다. 하늘에서 내려온 빵은 너희 조상들이 먹고 죽었던 빵과 같지 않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영원히 살 것이다. 이 모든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칠 때 하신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은 이제 사람들이 막 다 들었어요. 예수님의 제 엄마들도, 제 엄마도 들었고 지금 아빠도 들었지, 나도 읽었고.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여러 사람이 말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했습니다. 이 말씀은 어렵다. 누가 도대체 알아들을 수 있었겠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이 문제로 서로 수군댄다는 것을 아시고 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어려운 말이 너희에게 장애물이 되느냐? 그렇다면 인자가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면 너니, 너네는 어떻겠느냐?
생명을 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시다. 그러므로 사람의 힘은 전혀 쓸모가 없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성령의 말씀이고 생명의 말씀이다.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예수님께서는 처음부터 누가 믿지 않을지 또 누가 예수님 배반할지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사람이 내게 오는 것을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아무도 내게, 내게로 올 수가 없다라고 너희에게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다. 배신자가 오는 것도, 또 사기를 칠 사람이 오는 것도, 또 하나, 배반할 사람이 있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예수님한테 온다는 건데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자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떠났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자, 오천 명이나 그 빵을 먹었고 또 그 많은 사람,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들으러 예수님한테 갔었고, 예수님한테서 진짜 이 지금 우리가 먹는 아침, 점심, 저녁 이거 말고 진짜 생명의 빵을 줄게. 너네가 나를 믿는 것이 그 빵을 먹는 거야 라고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이 다 떠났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들은 이상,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크리스찬들도 어, 처음에는 막 성령 충만한 사람이 주변에 막 있어. 그래서 막 정말 병고침도 낫고 환경의 어려움들이 바뀌어지고 막 나아지고 막 이런 것들을 보고 목격하니까 와, 진짜 교회 가서 하나님 만나면 내가 삶이 좀 편안해지고 문제가 해결되고 먹고 싶은 걸 먹고 울면서 그냥 배불리 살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으로 교회 간 사람들이 많은데, 갔는데 어, 막상 그런 문제가 한두 개는 풀리지만 결과적으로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어? 영생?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라고? 성경을 읽으라고? 이러면서 교회를 떠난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내 기대와 상관이 없이 내가 하나님 만나면 잘 먹고 잘 살고, 응? 내 배가 부르고 나를 편안히 통치할 내 편을 만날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었던 거야. 그래서 이 말씀을 어, 좀 엄마 아빠도 들으면서 어, 예수님은 정말 자기를 찾는 제자를 찾으시고 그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는구나. 그냥 이 땅에 살면서 배부르고 뭐 편안하고 안 아프고 이것에 정말 그 목적이 있는 게 아니고다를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 근데 분명히 맞아. 예수님과 우리가 함께하면 나는 그렇거든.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고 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어, 두려움과 어려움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이 외국에 와서도 너무 평안하고 감사하게 사는 거지. 정말 천국까지 살 수 있는 거예요. 문제 해결자를 내가 아니까. 그, 그와 함께 살고 있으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냥 자기 먹고 사는 거가 첫 번째라서 그것이 먼저 보이고, 또 아픈 사람은 자기 육신의 그 육, 아픔을 해결을 하려고 먼저 막 그, 그것이 안 되면 예수님을 막 떠나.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어차피 먹는 거는 돌아서면 또 배고파지는 거고 육신은 늙어가면서 계속 아플 거예요. 그래서 육신을 막 낫기 위해서 잠시 배고픈 걸 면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면 안 돼. 진짜 생명 주시고 그러니까 죽어서도 살 수 있는, 좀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부활을 하고 어, 천국에서 살고 정말 지옥에 가지 않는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진짜 삶을 주려고 오신 거기 때문에 그걸 믿었으면 좋겠어. 엄마하고 아빠도. 나는 지금 그렇게 살고 있거든. 그러니까 진짜 어딜 살아도 천국까지 살 수 있다. <laughs> 자, 예수님께서 그래서 제자들한테 물었습니다. 너희들도 나를 떠나고 싶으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주님, 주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누구한테 가겠습니까? 음, 이제 베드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이제 아무런 중요한 문제가 아닌 거야. 영생의 문제, 진짜 중요한 문제가 예수님께 해결책이 있다는 걸 이제 깨달아 버린 거지. 우리는 주님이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한 분임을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 열두 사람을 선택하지 않았, 않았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예수님께서는 가롯 사람인 시몬의 아들 유다를 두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롯 유다, 예수님을 배반한 자. 그, 그는 열두 사, 열두 제자에 들어있던 사람이었지만 후에 주님을 배반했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육 장 말씀을 함께 나누었고요. 너무 중요한 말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였고, 사람들은 먹고 사는 거가 해결될 줄 알고 막 예수님을 쫓아다니다가 오천 명의 사람들이 싹 다 떠나는 그런 사건, 사실은 그게 중요한 메시지야. 근데 이제 초기에 교, 한국 교회에서는 막 오천, 오병이어의 기적 얘기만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 다 먹여 살리신다. 야, 하나님 우리 세상 가운데 축복 주시고 막 이런 것만 이제 포커스가 맞춰서 설교가 됐었는데, 그게 아니고 정말 생명, 이 땅에서 먹고 사는 거는 뭐 아무 문제가 아니야. 이미 뭐 예수님이 없으면 오병이어로 그냥 먹여버리잖아. 근데 그것만 바라보면 실족한다는 얘기예요. 아빠 엄마도 생명의 말씀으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어, 말씀으로 사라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니, 카메라를 끌려다가 꼭 나눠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해요. 우리가 우리가 생명의 말씀, 또 먹어야 사는 떡, 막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하잖아, 성경에서.
그런데 생각해봐봐. 하나님이 말씀도 먹고 떡도 먹으라고, 그래야 너네가 산다고 하시면서 구약시대에는 만나를 내려주시면서 먹이시고, 신약시대에서는 하나님 말씀도 먹어야 된다고 하시고, 또 오병이어로도 실제로 이제 막 육신으로도 먹여주셨어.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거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라고 했거든. 근데 사람들은 엄마나 나나 아빠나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 수 있는지를 모르고 떡으로만 살 수 있는 줄 알아. 근데 하나님이 둘 다 주셨어. 우리에게 살, 생명 주시려고 주시는 그 먹는 것을 떡과 말씀을 주셨는데 우리는 떡만 먹는 거야. 아침 삼시세끼 먹으면 사는 줄 알고, 그리고 말씀은 뭐 그냥 뭐 없어도 사니까, 지금 이 육신으로 살고 있을 때 없어도 사니까 이게 별로 신경을 안 써. 근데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 말씀으로도 산다고. 말씀으로 사는 것이 진짜 영생이고 이건 작, 잠깐이야. 잠깐 육신. 봐봐요. 떡으로만 산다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아침 삼시세끼 뭐 혹은 두 끼 먹으면은 살잖아. 그럼 계속 살아야 되는데 병이 나고 결국엔 백이십 세를 못 넘기고 죽어. 그럼 사는 거야, 안 사는 거야? 그냥 유지하는 거야, 떡은. 근데 말씀은 영생을 사는 거거든. 그리고 말씀으로 동행할 때 이 땅에서 천국과 같이도 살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함께 하시면. 그래서 난, 나는 이거를 너무 믿고 당연히 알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그래서 삼시세끼 먹는 건 육적으로 그냥 건강하고 유지하려고 먹는 거니까 재밌고 맛있고 감사한 마음으로 먹지, 그, 먹으면서 이제 지내고 있지만, 영적인 말씀으로 내가 완전히 죽었다가 살아났잖아. 막 공황장애도 굉장히 심했고 막 우울감에 막 너무 말도 못했거든요. 근데 그거 그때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먹고 그때야말로 진짜 너무 잘 먹을 때였어. 엄마 알잖아. 나 우리 일 끝나 맨날 고기 먹고 막 식비가 삼백만 원이 그냥 저녁 저기 뭐야 식당 값으로만 나왔다니까. 그렇게 잘 먹고 살았었잖아요, 엄마. 근데 이렇게 육적으로 잘 먹는 삼시세끼는 나를 살리지 못했어. 막 병이 생기고 지금도 막 알러지로 계속 약 먹고 있잖아. 스트레스성 막 병이 생기고 막 위, 위궤양 생기고 위염 생기고 그랬다고. 막 피가 바짝바짝 마르고. 그래서 육적인 떡 나는 체험해봐서 알아. 이것이 나를 정말 살리지 못해. 그런데 생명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정말 생, 살렸다. 우리 엄마 아빠에게도 이 세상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아, 당연히 해결해. 걱정하지 마. 먹고 사는 문제에 너무 집중하면 살지 않아도 돼요. 정말 살 수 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함께 살았으면 좋겠어. 사랑해. 내일 다시 만나요.